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의 팬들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다시 한번 이찬원의 실력이 증명됐다. 박성호, 헤이리 처녀, 이찬원과 듀엣 원한다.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개그맨 박성호가 요들뽕, 헤이리 처녀를 이찬원과 듀엣으로 선보이고 싶다고 바람을 드러냈다. 이십사일 오전 방송된 케이비에스 쿨 에프엠 박명수의 라디오쇼는 직업의 섬세한 세계 코너로 꾸며졌다. 이날 방송에는 음원을 발표한 개그맨 박성호와 천명훈이 출연했다. 이날 박성호는 요들송과 트로트를 결합한 요들뽕의 창시자로 자신을 소개했다. 이어 그는 요들뽕, 헤이리 처녀를 라이브로 선보였다. 삼 일 오전 서울 마포구 상암동 스탠포드 호텔 그랜드 볼룸에서 진행된 제팔 회 부산국제코미디 페스티벌 기자회견에서 개그맨 박성호가 축하무대 요들뽕을 선보이고 있다. 이날 헤이리 처녀를 직접 들은 디제이 박명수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난다. 아픈 사람들 앞에서 공연을 하면 좋을 것 같다고 추천했다. 박성호는 복면가왕 개인기로 요들송을 선보였고 이후 요들송의 대모에게 직접 요들송을 배웠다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이어 헤이리 처녀, 이찬원과 듀엣 원한다고 밝혀 기대를 모았다. 한편 지난해 구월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이찬원, 수은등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다. 영상 속에는 노래방에서 수은등을 부르고 있는 이찬원의 모습이 담겨있다. 이찬원의 남다른 가창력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다. 권영찬 교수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인 권영찬 행복티비에서 이찬원이 트로트 실력으로 최고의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꼭 유튜브를 하며 팬들과 직접 소통에 나설 것이다. 그래서 응원 차원에서 이찬원 공식 채널인 유튜브 구독자와 가장 최근에 남긴 김연자 수은등을 하루에 한 번씩 꼭 틀어달라고 부탁의 방송을 전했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가 화면에 보이는 김호중과 관련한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겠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어제죠. 이십사일 밤 열한 시에 방송된 제이티비씨의 위대한 베테랑 보셨습니까? 자, 그동안 김호중이 불법 도박 논란으로 방송에 하차되느냐 하는 부분이 관심이 되고 있었는데요. 어제 방송된 위대한 베테랑에서는 김호중의 방송 분량이 전혀 편집되지 않고 그대로 나갔습니다.
그동안에 지난 이십일 일 미스터트롯의 콘서트 녹화 방송에서는 김호중 부분이 통편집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날 이십이 일 케이비에스 투에서 방송된 불후의 명곡에서는 부분 편집이 됐습니다. 그리고 김호중이 나오는 이십구 일 다음 주 토요일 불후의 명곡의 그 편집 여부는 아직 결정이 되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이티비씨의 위대한 베테랑의 김호중 분량이 편집되느냐 하는 부분이 최근에 최대 관심사였는데 어제 위대한 베테랑 십삼 회분에서는 김호중 분량이 전혀 편집되지 않고 그대로 나갔습니다. 그래서 김호중 팬, 팬덤이죠. 아리스에서는 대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불법 여부가 확정되지도 않고 논란이 일고 있는 상황에서 김호중을 편집하는 것은 너무 잔인하다. 제이티비씨의 결정은 아주 훌륭하다. 이런 평가를 하고 있고 굉장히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제이티비씨의 위대한 베테랑은 최근에 녹화를 마쳤는데요. 어제가 십삼 회분이고요. 구월 십사일까지 어, 십육 회까지 방송이 예정돼 있어서 앞으로, 어, 위대한 베테랑의 편집 여부는 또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불후의 명곡의 요번 주죠. 이십구일 날 방송 예정인 불후의 명곡의 김호중 분량, 김호중이 여기서 본격 그 노래를 하고 하기 때문에 여기에 통편집 되느냐 여부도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김호중은 불법 도박 논란 때문에 방송에 하차하느냐 안 하느냐 하는 것이 지금 가요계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어, 김호중 팬, 팬덤 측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과거에 사소한 도박 사실을 인정했고 앞으로는 전혀 그런 일이 없을 것이다. 반성하는 김호중에게 방송 출연을 금지시키는 것은 가수에게는 사망 선고와 같은 것으로 수많은 팬들의 열망을 짓밟는 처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그동안의 다른 연예인들과의 형평성을 주장하면서 차태현이나 김준호 그리고 이수근 같은 경우는 불법 도박 논란이 있어서 곧바로 방송에 하차했는데 김호중을 하차시키지 않는 것은 형평에 맞지 않는다, 이런 주장도 있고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데요. 어쨌든 고비가 됐던 어제 방송 제이티비씨의 위대한 베테랑의 십삼 회분에서는 김호중이 편집되지 않고 그대로 방송이 됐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거에 대한 특별한 저항은 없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자, 이번 주에 불후의 명곡의 편집 여부, 그리고 제이티비씨의 다음 주 월요일에 방송의 편집 여부에 따라서 김호중은 방송을 계속 할 수 있느냐, 아니면 방송을 중단할 수밖에 없느냐 하는 그런 판단의 기로에 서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어제 위대한 베테랑의 노편집, 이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어, 어제 방송이 케이비에스 투의 불후의 명곡에도 영향을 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팬들이나 일반인들, 어, 시청자들의 반응이, 반응에 따라서, 자, 어제이기 때문에 아직 반응은 확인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 반응에 따라서 케이비에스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어제 제이티비씨의 위대한 베테랑의 김호중 분량이 전혀 편집되지 않은 것은 굉장히 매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어제 방송된 위대한 베테랑에서 김호중 분량이 전혀 편집되지 않고 방송됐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그 이에 따른 여론은 오늘이나 내일 정도 지켜봐야 되고, 이 여론이 오는 이십구일 케이비에스 투의 불후의 명곡의 편집 여부, 말하자면 통편집 여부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혹시 뉴스장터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 부탁드립니다.